재벌 이 세 소년이 어, 인기 모델과 데이트하는 현장이 화제입니다. 자, 그리고 그는 자신이 여친에게 아이폰X를 선물해줬습니다. 자, 세 살 배기 소년이 인기 모델과 데이, 데이트하는 모습이 화제입니다. 자, 이십칠 일 온라인 미디어 월드 오브 버즈는 태국 출신 난타퐁 키즈와 페타나와 인기 모델이 스캔들을 발표했습니다. 난타퐁은 지난 이십사 일 태국에서 디제이와 모델로 활동하는 한 여성 모델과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페이스북에 소개됐는데요. 자, 계속 뉴스를 알아보죠. 그는 이십사 일 자신이 페이스북을 통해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나왔다며 계속 사랑스럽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준 여자친구에게 아이폰X를 선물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전합니다. 아이폰X는 우리 사랑에 대한 보상이자 내 마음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. 자, 그리고 난타퐁은 여자친구와 어, 즐겁게 아이폰X를 고르는 사진도 공유했고요. 두 사람이 같이 손으로 하트를 만드는 모습 등 자신들이 어, 애정을 어, 과시하는 사진을 올려 주변을 경악해 했습니다. 자, 이 게시물은 삼 일 만에 오만 오천 건이 공유를 받으며 네티즌들이 큰 관심을 받았고요. 지금 난타퐁이 게시한 사진은 태국에 계속 퍼져나가 논란이, 논란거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능력자인 소년이 태국인 모델과 교제를 한다는 소식입니다. 자, 계속 뉴스를 알아보면, 네, 또 몇몇 누리꾼들은 난타퐁이 재벌 이 세일 것이라 추정하며 정말 돈이면 다 되는구나, 저게 정말 순수한 사랑일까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고요. 미성년자와 연인 관계를 맺은 여성을 비난하는 의견도 있고, 현재 난타퐁이 게시한 사진이 태국의 논란 중심이 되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뉴스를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